점역사 삑삑이와 함께하는 매일 점자 매점. 오늘의 매점은 수표의 효력. 삐.
와, 버스 왔다.
승차입니다. 승차입니다. 오, 마침표가 아침부터 웬일이야? 마침 일이 있어서요. 승차입니다. 승차입니다. 환승입니다. 사용할 수 없는 카드입니다. 어? 왜 안 되지? 오늘 시험이라 지각하면 안 되는데. 학생, 걱정하지 마. 내가 있잖아. 수표! 승차입니다. 수표 아주머니 감사합니다. 수표버스 출발! 숫자에서는 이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바로 수표의 효력과 띄어쓰기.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수표의 효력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수표의 효력. 수표를 한 번만 적냐 아니면 다시 적냐 했는데요. 일단 기본은 수표는 띄어쓰기 전까지는 효력이 지속되고 띄어쓰기가 나오면 수표를 다시 써야 합니다. 여기 보면 200 한 칸 띄우고 350이 있어요. 200 앞에 수표를 쓰고 띄어쓰기가 나왔기 때문에 350 앞에 수표를 다시 써야 합니다. 다음 숫자 사이에 있는 문장부호인데요. 이 문장부호에 따라서 수표의 효력이 정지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번 시간에 배운 숫자 관련 기호 세 가지 뭐였죠? 그렇죠. 마침표, 쉼표, 연결표. 이 세 가지는 수표의 효력이 지속되고 그 외 나머지 기호는 수표의 효력이 정지되어 수표를 다시 적습니다. 규정집 볼게요. 제43항 숫자 사이에 마침표, 쉼표, 연결표가 붙어 나올 때에는 수표를 다시 적지 않는다. 마침표가 나왔으니까 뒤에 수표 없고, 콤마 수표 없고, 연결표, 수표 안 적었습니다. 다만 그 밖에 다른 기호가 숫자 사이에 붙어 나올 때는 수표를 다시 적는다. 닫는 소괄호가 나왔어요. 뒤에 수표 다시 적었고, 붙임표 나와서 뒤에 수표 다시 적었어요. 가운데점 뒤에 수표, 쌍점 뒤에 수표, 빗금 다음에 수표 다시 적었어요. 매점!